네, 안녕하세요. 리모네공방의 리모네입니다. 오늘 정비해볼 기기는 MSX고요. 파나소닉의 A1WSX라는 기종입니다. 외관을 먼저 살펴볼까 하는데요. 상태가 상당히 이제 좀 지저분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국도 많이 남아 있고요. 먼지 같은 것도 많이 남아 있기도 하고요. 상단 슬롯 한번 볼까요? 슬롯을 보게 되면 슬롯에는 다행히 녹은 없는 상태입니다. 후면에도 슬롯 부분은 다행히 녹이 비교적 생겨있지 않지만 먼지라든지 더러운 부분은 상당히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 콘센트인데요. 콘센트의 녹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상당히 녹색으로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기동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만다 팩을 넣은 상태고요. 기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기동이 되고요. 64kb가 표시가 되었습니다. 네, 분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로피 드라이브를 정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무 벨트를 교체를 해볼까 하는데요. 기존의 사용자가 고무 벨트 한 번은 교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라면 이렇게 모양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끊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단 기존에 달려있던 고무 벨트를 제거를 하고 끊어져 버리네요. 새로운 고무 벨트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무 벨트를 제거를 하실 때는 이 부분에 고무 벨트가 기존에 있던 부분에 찐득한 부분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으니 깨끗하게 정리를 하신 뒤에 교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코올을 바른 면봉으로 닦아주겠습니다. 네, 이제 램업을 해볼 텐데요. 기존에 달려있던 램은 제거를 하고 옆에 소켓에 44256이라는 메모리를 달아줄 텐데, 기존에 있던 메모리 제거와 그리고 같이 여기 저항이 하나 있는데요. 이 저항을 R140 저항을 제거를 하고 그 하단 부분에 R141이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쇼트를 시켜줍니다.
근데 이제 44256 호환램을 4개를 준비해주고 거기서 2개만 다리를 올려줍니다. 자, 여기 표시가 있는 부분 상단에서 네 번째 핀이 되겠고요. 네 번째 핀 다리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두 개만 다리를 올려주도록 하고요. 이 상태에서 두 개의 램을 이렇게 겹쳐주도록 합니다. 어부바라고도 하죠. 이렇게 겹쳐주게 해서 다리가 이렇게 맞닿은 부분들은 납땜을 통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 부분에 납땜으로 고정을 시켜주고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아까 제거했던 램과 그리고 이제 납을 제거했던 슬롯에 방금 전에 이제 이중으로 올렸던 램을 부착해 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달려있던 실리콘 콘덴서도 재활용을 해줍니다. 꼭 후면에서 납땜을 해주고요.
이제 긴 와이어를 준비하시고요. 들어 올려줬던 다리가 있죠. 이 다리 부분에 연결해 줍니다. 이 연결된 와이어는 반대편 뒷면으로 연결이 될 텐데요. 이런 부분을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제거했던 저항 부분을 활용을 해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번 개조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요. 아까 전에 이제 D램에서 올라온 케이블인데 이 케이블은 여기 화살표 표시가 있습니다. T9769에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아래에서 두 번째 부분인데 이 부분이 50번 핀입니다. 이 50번 핀에 연결이 되고요. 50번 핀의 바로 윗부분에 있는 51번 핀은 다리를 들려 올려주어서 그 바로 상단에 있는 52번 핀과 연결이 됩니다. 이 납땜이 좀 힘드신 분들은 작업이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가장 어려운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51번 핀이 들어 올려진 상태고요. 이 51번 핀은 약간 52번 핀에 근접하게 기울여준 뒤 52번 핀과 쇼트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하단에 화살표가 있는 부분에는 와이어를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램업 개조는 완료가 되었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램업된 기기를 임시로 연결해 주었고요. 한번 전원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12 표시가 되었죠. 자, 램업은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비 및 메모리 업그레이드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물론 메모리 업그레이드가 필수적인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하셔도 되고, 이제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게이머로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에도 불구하고 업그레이드 하지 않는다는 건 좀 아쉬운 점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업그레이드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